안녕하세요. BMT입니다. 자, 이번에는 에어드랍 관련된 정보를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카카오 지갑인 클립에서 주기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무료 collectible edition NFT를 에어드랍 해주는 내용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klay를 모을 수 있는 아주 쏠쏠한 이벤트 형식으로 보시면 되고요. 방법도 간단하니까 한번 같이 살펴보시도록 하시죠. 자, 먼저 기본적인 내용부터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죠. 한정판 디지털 아트와 collectibles curation gallery라고 적혀 있습니다. 당신의 편리하고 안전한 거래를 위한 마켓까지 기능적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크리에이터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특색 있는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high quality collectibles를 소유해보세요 라고 홍보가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아트와 collectibles 구매를 놓치셨나요? 해서 이 마켓에서 거래를 실시간으로 할 수 있는 그 마켓 기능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NFT를 minting을 하셨을 경우에 이 해당되는 마켓 내에서도 판매와 구매가 동시에 가능합니다. 이 klay로 거래가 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문가들이 선별한 국내외 최정상 크리에이터들의 디지털 아트를 만나보세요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왼쪽에 보시면은 마켓 데이터로 누적 거래 규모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거래 횟수도 1만 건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최근에 진행한 이 클립 드롭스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넥스트 뮤지엄에서 진행한 이 무료 NFT airdrop을 받아놓은 그런 제 컬렉션이고요. 보시면 총 3개가 있습니다. 각각마다 이 klay 가격을 책정이 되어 있고 거래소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당연히 유저들과의 거래이기 때문에 해당 가격은 언제든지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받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무료이기 때문에 받아놨고 추후에 거래 가격 같은 경우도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점도 있겠죠. 뭐 개당 가격이 높은 편은 아직 아니지만 5클레이 정도 평균가가 되고 있습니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프로젝트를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특별 혜택이 각각 프로젝트마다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airdrop을 가지고 계신 고객분들께 추첨 이후에 당첨된 collectibles에 어울리는 실물 경품을 함께 증정해 드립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드랍 한 종류 작품당 9,999개의 에어드랍 발행 그 건 중에서 5건을 추첨을 예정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연말감사 내 2주차 해당 경품 당첨자 총 25명 예정이라고도 적혀 있죠. 그래서 각각 내가 뭐 매도 매수를, 그러니까 판매와 구매를 통해서 거래도 가능하지만 이 특별 혜택을 통해서도 우리가 혜택을 추가적으로 받아볼 수 있다는 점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지금 현재 무료로 NFT를 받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과일섬입니다. 그래서 이 메인 포스터인데 특별 혜택이 또 하나 존재합니다. 1차 airdrop을 받은 고객 중에 500명을 추첨을 하여서 과일섬 전시 스페셜 마그넷을 증정한다 라고도 적혀있죠. 이렇게 해서 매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주기적으로 이렇게 airdrop을 진행하면서 무료로 특별 혜택까지도 주어진다는 점이 굉장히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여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클립 지갑만 가지고 계시면은 해당 사이트와 연동을 하신 다음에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은 minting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참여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클립 지갑 같은 경우는 영상 설명란에다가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이 관련된 이 minting 할 수 있는 그 링크도 같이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해당 클립 지갑 이 에어드랍 그 사이트를 자주 방문하셔서 이 관련된 혜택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고, 거기에 더불어서 혜택으로 추천까지 된다면 더욱더 좋은 기능들까지 받아갈 수 있으니까 이런 점 놓치지 마시고 꾸준히 사용하시다 보면은 분명 좋은 기회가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판매를 통해서 klay를 이제 모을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T였습니다.